이번에 그 대전에 대한 책이 나왔는데요. 백년도시 대전 세계 도시가 되려면이라는 에, 이 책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에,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쓰신 에, 저자 되시는 우리 조성남 원장님하고 또 패널로 참석해 주신 또 우리 한국의 문화 콘텐츠 부분에 있어서의 전문가이신 우리 박상헌 에, 대표님 모시고 우리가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민뿐만 아니라 행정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눈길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백년도시 대전의 세계도시가 되려면이라는 책을 갖다 쓰셨는데 에, 어떻게 이 책을 갖다 출판하게 되셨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이 서문에도, 이 책의 서문에도 썼습니다마는 그, 아, 신문에 발표를 한 거를 뭘 또 칼럼집으로 내느냐 하는 생각을 제가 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책을 내려고 하는 생각은 사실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편으로 그 이천십 년 이후에 이천이십 년까지의 그 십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쓴 이런 여러 그 칼럼이 어떻게 보면 그것도 우리 그 지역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 나중에 또 하나의 자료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쓴 칼럼의 성격을 좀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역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화, 그리고 세 번째는 도시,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그 제가 유럽을 갔다 오고 나서 유럽 속의 대전예술, 그리고 이제 어, 기자생활하면서 또는 문화원에 있으면서 만났던 그 우리 대전 지역의 문화예술인들, 근데 그분들을 중에 그 대부분, 대부분이 아니라 다 돌아가신 분을 추억을 하면서 제가 아, 썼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제가 그 이 몇 개 이렇게 성격에 따라서 분류를 했지만 사실은 그런 거에 일관된 어떤 그 맥락 속에는 백 년 된 도시 대전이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세계적인 그런 도시가 돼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이런 바램을 사실은 좀 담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그러면 우리가 꼭 이 책의 내용을 근거로 한다고 하지만은 예, 여러 가지 대전의 그 문제점을 또 진단해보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우리 저 박 대표님, 그 지금 대전의 역사문화 예술의 현주소를 갖다 정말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 얼마 전에 우리 대전문화재단으로서 지역의 문화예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 제안도 하시고 방향도 주시고 실질적으로 어떤 에, 그 정책을 갖다가 저 실행해 주신 분 입장에서 볼 때에 그 역사 문화 예술의 현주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진행자 도 교수님께서 좀 너무 잔인하게 저를 모르시는데 세상에 그걸 어떻게 제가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대전에서 어 사 년 가까이 일을 할 때, 대전문화재단 대표 일을 할 때 뭐 그것을 저는 뭐 절대 흡족하지 않은데, 에, 뭐 갑천에 에, 그 물 한 바가지 정도 이렇게 보탠 것 같은 생각밖에 안 드는데, 저는 대전의 문화와 예술 그리고 역사, 아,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사실은 에, 아쉬움이 왜 없겠습니까? 그 더군다나 이 백 년 정도 된 도시로서는 이 작가 조성남 원장님도 책에서 쓰셨지만 음, 아주 어, 그, 에, 그 인구 증가라든가 도시 발전이 가장 빨리 된 그런 도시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전이. 그런데 그 속에서의 문화와 예술, 문화, 역사 이런 것은 사실은 어, 보기에 따라서 엄청 짧고 층이 얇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전이 가지고 있는 역사 문화 자산은 엄청나거든요. 에, 작가 선생님께서 책 속에서 그, 그 유교문화, 선비문화, 어, 이런 것들을 특히 많이 강조를 하시는데, 에, 그런 것들을, 그리고 이 대전에는 그 어떤 뿌리공원, 그리고 또, 에, 효문화마을인가 이런 식의 그 어떤 그, 그 콘텐츠들, 또 콘텐츠의 장들이 지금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굳이 아쉬운 거라면 그 조성남 원장님께서 이 책에서 오래전부터 걱정하셨던 부분들을 삼분의 일만, 사분의 일만 정책으로 잘 가져갔으면 <laughs> 에, 대전이 정말로, 어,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더, 어, 정체성 높고 삶의 질이 높고 이 자부심도 높은 도시가 됐을 것 같은 아쉬움이 들어요. 그래서 언론인으로서 이렇게, 음, 걱정해 주시는 것이 그냥 단순히 문장이 아닌 그냥 마음이 담겨 있다는 그, 그것 때문에 제가 짠합니다. 저도 여기서 일할 때 다 못한 것이 너무 아쉽고요. 네.
저는 이번에 우리 조성남 원장님이 쓰신 책을 쭉 읽어가면서 아, 참 이런 부분이 마음에 와닿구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문화라는 단어와 역사라는 단어에 대해서 어떤 이성적인 예, 또는 어떤 정의론적인 것으로 이렇게 글을 쓰신 것이 아니라 감성적인 그 표현으로 여러 가지 사례를 갖다 들어주셔서 그 역사의 감수성, 문화의 감수성, 이것이 상당히 에, 성이라든지 문화의 감성, 감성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볼 때에 아, 이런 것이 문화고 이런 것이 역사고 그래서 역사는 중요하고 문화는 중요하다 하는 걸 아마 굉장히 느낄 수 있는 그, 그런 표현들이 상당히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좋았었어요. 우리 그 이 책을 저술하신 우리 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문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삶의 양식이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인간의 어떤 삶에서 문화를 빼놓고서는 저는 얘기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왜 뭐 양반 문화, 무슨 음식 문화, 뭐 저 독서 문화 이게 다 뭐든지 문화자를 붙이잖아요. 그거는 그만큼 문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 그 삶에 있어서 어 빠뜨릴 수 없는 그런 그 가치를 지닌 것이고, 또 역사는요, 그게 이제 한문으로 우리 사자가 사실은 사람이 책을 들고 있는 이런 형상이라고 그래요. 그 상형 역사의 그 뜻이 그 책과 이제 연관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우리가 역사를 망각한 민족은 이 지구상에서 뭐 사라졌다 이런, 어, 이런 좀 과격한 표현을 쓸 만큼 역사의식이 없으면 사실은 그 어떤, 어떤 조직이나 또 어떤 국가나 민족이나 과연 발전이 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대전이 백 년이라고 하는데 사실 백 년이요? 그렇게 물론 뭐 오래된 도시들, 에, 유럽의 도시들이나 또는 중국이나 이런 도시들에 비하면 역사가 길지는 않, 않죠. 그러나 백 년 짧은 기간이 아니고요. 특히 이 천구백 년대의 백 년, 이거는 사실 전 세계에 엄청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던 격변의 시대였다. 그 속에서 대전이 도시로서 성장해왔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대전의 백 년 역사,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역사다.
음.
그런 측면에서 또 제가 생각을
그래서 원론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전, 이 대전을 정말 자랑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어떤 것들이 선행돼야 할 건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말씀을 주실까요?
음, 어, 이 대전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대전을 사랑하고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음.
그런 시민의식이 제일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동시에 이제 그 도시라고 하는 그 이 어떤 이 저 그 시스템은 여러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어떤 시스템, 뭐 상하수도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대전이 상당히 갖추어졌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전이 예, 자랑스러운 그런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아까 되풀이되는 말씀입니다만은 역사와 문화와 예술이나 이런 측면을 좀 더 좀 대전의 어떤 그 정책에 좀 더 좀 반영을 해서 대전이 앞으로 그런 도시가 돼야 되겠다.
음.
대전이 의외로 어, 이렇게 활성화해 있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외지인들이 볼 때. 안에서는 잘 모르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원장님이 작가로서 이 책에서 쓰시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역사 문화, 그 중에서도 현재의 이 그 역사라고 할 수 있는 현재 문화 활동을 좀 더 활성화하는 그런 슬기를 찾아야 되는데, 에, 이렇게 여기 대전 기질이라는 것도 말씀하셨지만, 어, 뭐 외부에서, 어, 공연 와갖고 박수 제일 안 치고 제일 늦게 치고 제일 짧게 치는 뭐 그런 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젊은이들이 다이나믹하게 반응할 수 있고 그것이 레거시로 유산으로 남는 그런, 어, 어떤 대전 전략, 도시 발전 전략, 도시 개발 전략을 어떻게든지 머리 맞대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함께 짜냈으면 좋겠어요.
예, 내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전에서는 세계 지방정부 연합회라고 하는 예, 유씨엘지 총회가 열립니다. 예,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대전이라는 도시 브랜드를 강화하기 위한 세계인의 이목을 좀 집중시키기 위한 그 행사라고도 또 볼 수 있는데, 에, 이 아놀트라고 하는 그 연구소가 있습니다. 그 연구소는 세계 도시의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위를 갖다가 이렇게 연구 그 자료를 통해서 에, 매기는, 그래서 또 그 세계적으로 발표하는 이런 연구 기관인데, 에, 이 아놀트 연구소에서는요, 도시 브랜드가 빠진 국가 경쟁력은 알갱이가 없는 것이다 하면서 에, 도시 브랜드에 대한 전략 방안에 대한 여섯 가지 소재를 갖다 얘기한 적이 있어요. 에, 그것을 제가 이제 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저자 되시는 분에게 마이크를 넘기겠는데요. 첫째, 도시는 국제적인 인지도와 위상의 존재감이 얼마만큼 있느냐. 그러니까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둘째는 물리적인 경관과 이미지에 대한 장소의 사람들의 어떤 평가. 세 번째는 교, 경제와 교육 기회의 잠재력이 얼마나 되느냐에 대한 평가. 그다음에 생활과 여행의 매력과 재미를 느끼는 생동감이 정말 있느냐 없느냐. 또 다섯 번째는 주민들의 거주하는 주민들의 친절함과 개방성과 안정성에 대한 그 지역 도시 사람들에 대한 어떤 평가. 에, 마지막으로 생활 기반 시설이 얼마만큼 잘 되어 있느냐 하는 에, 기초 조건을 에, 이렇게 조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해서 세계 도시의 순위를 정한다고 하는데, 에, 오늘 우리 조성남 원장님께서 에, 저술하신 우리 대전을 갖다 세계 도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해볼 때, 저는 요 물론 이것이 전부는 아니겠습니다만 아놀트 연구소에서 제시한 이 여섯 가지를 비춰볼 때 과연 우리는 몇 순위가 될 수 있을까, 한번 우리 모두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 토크쇼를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그 이야기에 뭐 한 시간으로 이렇게 오랜 시간에 저술한 내용을 다 예, 우리가 피력할 수는 없었지만은 예, 그래도 마지막으로 요런 내용으로 나는 이 책을 기술했다라든지 우리가 못다한 말에 대한 것을 한번 좀 정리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그, 그거보다는 <laughs> 먼저 장시간 동안 이렇게 사회를 봐주신 우리 도한석 대표님, 또 청주에서 푸른천리하고 이렇게 와주신 에, 박상은 대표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또, 어, 이 재미없는 토, 이 북토크를 오랫동안 이렇게 에, 지켜봐 주신 우리 여기 오지 교수님, 뭐 또 저 우리 전영원 관장님 등 이렇게 이분들에게 에, 감사드리고, 또 계룡문고 우리 이동선 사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냥 글쎄, 그 뭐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는 <laughs> 다 어느 정도 다 했기 때문에 에, 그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한 도시가 아, 성장하고 또 사람들에게 매력 있는 그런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어, 이 도시에 살고 있는 많은 시민들이 이 도시에 애정을 가져야 된다. 그 말씀만 드리고 제 얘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